훈이님과 토야님에게 드릴 어, 패키지 선물입니다.
후닝.
그래서 수 관련된 것에서 오늘 용사님들께 선보여 드릴 선물이 일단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익스트림 수 퍼스트 클리어 최초 격파 하신 파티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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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내 거야?
이런 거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이렇게 하고 요걸 좀 치우면 좋겠네요.
어! 뭔데?
또 좀 치우고요.
뭔데? 내 거! 내 선물!
네, 여기 나왔습니다.
여기서 공개한다고?
요게 이번에 익스트림 수를 최초로 격파하신 훈이님과 토야님에게 드릴 어, 패키지 선물입니다.
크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깐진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 여기 이제 가운데 이런 게 수의 그 여러 개 쌓아놓으면 참 예쁠 것 같이 생긴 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영상 녹화해야겠다. 이거, 이거 녹화해놓고 매일매일 자기 전에 한 번씩 재생해봐야겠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요런 게 들어있습니다. 생긴 어, 트로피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와.
수 컨셉의 그 하단에 이렇게 퍼스트 클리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문양으로 해서 이렇게 멋진 한번 트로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와. 하. 신창섭. 그는 너무 좋다.
그래서 여기 이제 있습니다.
저런 거를 좋아하지, 퍼클하는 사람들은.
그리고 두 번째 선물이 있습니다. 두 번째 선물은 바로 요건데요.
어.
요거입니다. 여기 잘 좀 줌인을 잡아주시면 더 보기 좋을 것 같은데, 익스트림 수의 페이퍼 시어터라는 겁니다.
아.
보면은 이게 불도 들어옵니다. 불도 들어오는. 저희가 딱 두 개 만들었습니다. 두 개 만들어서 어, 어떤 분들에게 어떻게 드릴까 고민.
아. 두 개! 단 두 개!
이번 익스트림 수 백 인 도전하신 추첨을 그리고 바로 이 자리에서 실시간으로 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하, 탑팩 다 주면 안 되지, 당연히. 어?
자, 화면을 띄워주십시오.
뭐야?
화면 나왔는 이 랜 스피드, 이거 저희 있습니다.
나 주는 거 아니었어?
저희 내부적으로도 도구라고 할 수 있는 네, 이렇게 있고, 이걸 통해서 백 분 중에 제일 먼저 골인 하시는 두 분께 시계태엽 누가 제일 먼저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는 거는 땡니님께서 선두를 달리고 있다가, 아, 이게 핀으로 하니까 좀 애매하네요.
당연히 나 주는 거 아니야? 아, 창섭이 형! 이거 아니지! 나로우닝 뽑아줘. 창섭이 형 믿어. 땡니, 땡니! 땡니!
자, 과연 일 등으로 들어오시는 분은 땡 해설님 일 등이고요.
땡니!
이 등은 네,
아씨! 땡니! 땡니! 땡니!
그래서 이렇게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르해솔 침님이라고 하시네요. 르해솔님과 침님.
근데 이거 솔직히 좀 못 만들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익스트림 수에 대한 선물을 아, 잠시만 이따 사용하겠습니다.
좀, 아니 근데 이거 좀 정성스럽게 좀 만들지. 좀 지금 보니까 좀 별로네. 아, 아델이에요 저거 땡니?
죄송합니다. 너무 라이브네요.
아, 나 아니었어?
화면 잠시만 좀 바꿔주십시오.
아, 그러면, 그러면 됐네.
아, 이게 담타 아니고요.
아, 탱니가 또 있었구나.
네. <laughs> 담배 끊은 지 좀 됐습니다.
근들갑 떨었네.
네, 담배 많이 폈는데 한 삼 년 끊은 지 한 삼 년 됐나?
아니 근데 두 개 준비했다 해서 난 당연히 난 줄.
이 년 됐나?
당연히 퍼클 보상 얘기하다가 갑자기, 아, 안되겠다. 잠시만 이거 다시 봐. 이거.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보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형, 여기서 두 번째 선물 주는 듯이 얘기했잖아. 분명 여기서 이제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첫 번째 어, 용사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던 선물이고요. 두 번째 선물이 있습니다. 두 번째 선물은 바로 요건데요.
어, 두 번째 선물이라며.
아니, 백인 다 주면 안 되지 했는데 씨.
중에 두 분을 추첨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추첨을
그래도 기분 좋긴 하네. 리스펙 해주니까. 방송에서 저렇게 shout out, 어, shout out 해주니까. 황해님이 저건 퍼클 보상이어야 하지 않냐라고 함. 아, 역시 고트시요. 아, 황해님, 아, 황해님도 그거 당첨 안 돼가지고. 박스가 커요. 그 라이브에서 본 박스 느낌이 아니고 생각보다 커. 그냥 박스가. 이거 뭐 방송에서 이미 다 공개했지만 창섭이 형이 이미 다 공개해버린 상품 그, 그, 그 보상이지만 이게, 이게 생각보다 무거워. 이게 막 거의 한 진짜 한 팔백 그램? 막 팔백 그램 나가는 것 같아, 이 트로피. 나는 그냥 싸구려 그냥 플라스틱 막 이런 걸로 해줬을 줄 알았는데 어쨌든 어, 만족스럽습니다. 신경 많이 써줘가지고. 그냥 저런 보상을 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잘 챙겨주는 거긴 해. 메이플 타게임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일도 없는데 딱 저런 게 선발 때 또 막 살짝 불타오르게 만드는 살짝 그런 거라서.